안녕하세요. 큰다 서포터스 제육 기 삼 조가 세계 환경의 날을 소개드립니다. 여러분은 세계 환경의 날이 언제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유월 오일입니다. 잠깐! 어떻게 해서 세계 환경의 날이 유월 오일로 제정되었을까요? 유엔 인간환경회의 개막일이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오일이었기 때문에 이를 기념해서 제정되었답니다. 유엔 인간환경회의는 지구 환경 보전을 위해 공동 노력을 기울일 것을 국제사회가 다짐했던 첫 번째 국제회의였는데요. 백십삼 개국이 스웨덴 스톡홀름에 모여 유엔 산하 환경전문기구인 유엔 환경계획 설치, 인간환경선언 발표에 합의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유월 오일을 법정기념일로 지정해 환경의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우리 큰다 서포터스들도 환경의 날을 맞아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대안을 찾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그 현장을 보러 가볼까요?
유월 오일 세계 환경의 날을 기념하여 특별하고 장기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기후행동 없을까? 어? 이게 뭐지? 백사십만 명 이상이 참여하고 있는 제도인데 내가 몰랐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큰다 서포터즈 삼 조 김채은입니다. 제가 앞에서 발견한 제도는 탄소중립 포인트 녹색생활 실천 제도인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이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제도명에 있는 탄소중립의 개념부터 알아볼까요? 탄소중립이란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 증가를 막기 위해 인간활동에 의한 배출량을 감소시키고 흡수량을 증대하여 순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제도인지 알아볼까요? 탄소중립 포인트 녹색생활 실천 제도는 일반 국민의 탄소중립 생활 실천 문화 확산을 위해 다양한 민간 기업의 친환경 활동 이용 시 이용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일 번. 참여 대상은 누구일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친환경 활동을 실천하는 국민 모두입니다. 이 번. 어떻게 참여하나요? 탄소중립 포인트 녹색생활 실천 누리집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고 나서 녹색생활 실천 활동에 참여하시면 포인트가 적립되고 인센티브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삼 번. 녹색생활 실천 활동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전자영수증 발급, 텀블러, 다회용 컵 이용, 무공해차 대여 등 총 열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사 번. 참여 혜택은 무엇인가요? 현금 또는 카드사 포인트로 일 인당 연간 최대 칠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번. 모든 가게에서 참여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닙니다. 이 제도에 참여하고 있는 스타벅스, 메아커피, 배달의 민족, 지에스이십오 등의 여러 기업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탄소중립 포인트 녹색생활 실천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 삼 조 큰다들이 직접 녹색생활을 실천한 일상을 보러 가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다 삼 조 김진주입니다. 오늘은 유월 오일 세계 환경의 날을 맞이하여 탄소 중립 포인트 제도의 실천 방법 중 하나인 다회용품 사용을 실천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탄소는 줄이고 기후를 위한 행동을 실천하는 친환경 일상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구천팔백 원입니다. 네. 네. 네.
연남동 가서 찍자고?
찍고 있어?
아니지.
응.
뭘 버리는 거야? 약간 약봉지 같은 걸 되게 많이 버린다.
아, 이게 몇 개를 버리신 거야?
아, 그니까 바닥에 몇 개를.
심지어 저기
그니까 저거 다 주워라, 주연아. 담배꽁초 여기. 와, 풍년이다, 풍년.
풍년. 네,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친환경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렇게 세계 환경의 날 주간을 맞이하여 일상 속에서 직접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회용기는 울퉁불퉁한 플라스틱 통이 많아 제대로 헹궈지지도 않고 눌러붙은 플라스틱 비닐은 뜯기도 힘들어 분리배출 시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오늘 다회용기 포장을 실천해보니 먹고 남은 음식은 바로 보관이 가능했고 무엇보다 한 번 포장 음식을 먹을 때 발생하는 일회용품 배출이 전혀 없어 환경에 대한 부채감이 덜했던 것 같습니다. 다회용기 포장 문화가 더 확산되어 앞으로는 다회용기를 포장하는 일이 일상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